속보입니다. 이십만 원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 지원에 대한 새로운 진행 방안이 발표되었습니다. 누가 이십만 원 전기요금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지원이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구독 눌러주셔야지만 어, 빠르게 정보를 매일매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바로 들어갈게요. 여정 가족님들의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보세요. 구 분 전에도요, 소상공인 전기세 어디에 신청하나요? 이런 질문 주셨고요. 또 뭐 일 일 전에도 전기요금 주나요? 이렇게 문의도 하셨고요. 이게 댓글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기원이 또한 여러분의 그 궁금증이 이게 전달이 됐는지 바로 오늘 네 시간 전에 보세요. 영세 소상공인에 대한 전기요금 최대 이십만 원 한시 지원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던 부분인데 오늘 나왔던 얘기는요, 이제 조금 더 구체화됐어요. 어, 그동안 끊임없이 보셨던 분들 이 이십만 원 전기요금에 대해서 알고는 계실 텐데 새로운 정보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요, 그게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자, 먼저 그 전기요금 특별지원이 뭔지를 아셔야 되겠죠. 이거 이미 설명했는데 혹시나 처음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해 드릴게요. 추진 배경은요, 소상공인 부담 경감을 위해서입니다. 지원 대상은요, 영세 소상공인인데 이게 얼마라고요? 매출 삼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그래서 막 많은 분들이 그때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야, 매, 순이익도 아니고 매출 삼천만 원 <laughs> 막 뭐라 하셨죠. 이게 일월 달에 발표된 건데 여기에는 안 나오죠. 어, 구체적인 지급 기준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일월 초에 정부가 발표한 건데 제가 업데이트를 계속 해드렸죠. 아, 이거요, 삼천만 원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미 전해드렸던 내용이고요. 일단 이거는 일월 처음에 나왔던 공문입니다. 자, 전기요금 부담을 일부 보존하는 걸로 나왔고요. 시행일이 상반기 중 별도 공고로 돼 있는데 지금 이월 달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이월 달에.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자, 지원 내용은요, 최대 이십만 원을 지원하는 겁니다. 어, 뭐를? 전기요금을. 전기요금을. 총 예산은 이천오백이십억 원 예산이 잡혀 있고요. 지원 대상은요, 삼천만 원 이하 영세사업자. 이거는 이제 픽스가 됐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연매출이에요. 여러분 순이익 아닙니다. 연매출 삼천만 원 이하 영세사업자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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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매출액이 작으신 분들이죠. 그런데 꽤 많아요. 예, 연매출 삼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최대 이십만 원 전기요금을 받는 건데 중요한 게 신청 기간이, 이 접수 기간이 그동안 안 났었단 말이에요. 이걸 상반기 중으로 돼 있었지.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 삼월 달에 아니면 이월 달, 삼월 달쯤에 들어가지 않을까. 일 분기 왜 그렇다고 했죠? 그렇죠. 총선 전에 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그 당시에 이제 이월 아니면 삼월 아닐까요? 했는데, 아, 이게 나왔어요. 이월 중입니다. 이월 중. 그러니까 이번 달이에요. 이번 달. 이번 달에 신청하고요. 접수를 시작합니다. 자, 오늘 이게 발표된 거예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어, 일자가 이미 아마 설 연휴 끝나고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설이 지금 하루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뭐 모르겠습니다. 당장 내일 뭐 날짜가 나올지 아니면은 설 끝나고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월 중으로 픽스가 됐어요. 그러면 이월 중에 제가 알려드리면 딱 시작합니다. 그러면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방법은요. 자, 이월 중 신청 접수 시작한다. 신청 받는 것으로 결정이 됐어요. 이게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신청을 받는 걸로 나왔습니다. 자, 소진공과 한전, 한국구역전기협의회가 협력해갖고요. 이번에 대상자 데이터베이스를 상호 공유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산화 작업이 돼야 되잖아요. 연매출 삼천만 원 이하부터 시작해갖고 이런 분들에 대한 지원이 돼야 되니까. 자, 대상자 검증 후 보세요. 전기요금 납부고지서. 이거 별표 세 개 칠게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은근 바랬던 게, 은근 바랬던 게, 아, 현금으로 주면, 우리 기억나시죠? 아, 이걸 현금으로 주면 참 좋겠다. 예. 했는데, 아, 이게 예상대로, 예, 예상대로. 납부고지서에서 지원금을 차감하는 방식으로, 자, 이게 별표 세 개. 자, 이 방식대로 결정이 됐습니다. 이 방식으로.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당시에 말씀드렸던 게, 당연히 이제 납부고지에서 차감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근데, 아, 또 한편으로의 희망은, 어차피 고지서에 차감될 거 그냥 현금으로 주면 좋을 텐데, 예, 그건 희망사항이었고, 그냥 에프엠대로, 어, 그냥 고지서에서, 여러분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차감하는 방식으로 전기요금 특별 지원을 진행하는 결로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삼천만 원 이하의 영세 소상공인 분들은 여러분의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이십만 원, 최대 이십만 원 한도로 해서 차감해서 여러분께 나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중요한 거는 뭐예요? 신청을 받아요. 그래서 신청을 하셔야 되고, 그 신청 방법은 언제라고요? 이월 중 공고하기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만간 나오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지원하셔서 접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여기서 아쉬운 건 뭐죠? 역시나, 예, 매출 삼천만 원. 이거 되게 여러분께서 댓글 많이 주셨어요. 여러분 의견 되게 많았습니다. 어, 매출 삼천만 원이면 너무 대상자가 작은 거 아니냐. 정말로 저는 맞다고 봐요. 너무 작죠. 매출 삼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 아마 생각보다 많겠지만은 그래도 아, 이게 정말로 조금 장사를 하신 분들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사실 장사를 좀 규모 있게 하신 분들이 전기세가 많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좀 제외가 됐고, 그래서 이제 영세 소상공인에게 정말로 연매출 삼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에게만 가다 보니까 아, 좀 아쉽습니다. 사실 아쉽긴 아쉽다. 하지만은 대상이 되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결정이 됐고, 여러분의 의견을 주세요. 어, 또 여러분의 의견이 있어야, 여러분 우리 여정 가족님들, 우리 과거로 한번 뒤돌아볼게요. 우리 작년 과거 때 우리 한번 뒤돌아봅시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 우리 그때 뭐라고 했었죠? 예. 전기세 지원해달라고 했었잖아요. 소상공인분들. 기억나시죠? 왜 에너지 바우처에 왜 소상공인이 안 들어가냐 이거예요. 이거 우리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요. 에너지 바우처는 뭐냐면 취약계층에게 에너지 바우처를 줍니다. 뭐냐면은 에너지를 쓸 때에 뭐 겨울, 여름 해갖고요. 겨울 같은 경우는 거의 사 인 가구 기준으로 보면 사십만 원씩 줘요. 이게 에너지 바우처거든요. 그 에너지 바우처에 소상공인이 안 들어가 있어요. 소상공인이. 그러니까 취약계층은 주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수급권자 있죠. 수급권자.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 뭐, 뭐 의료급여라든지 교육급여라든지 아니면 뭐 주택급여라든지 이런 이렇게 급여를 받으신 분들이 대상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소상공인도 사실 어려운데, 그럼 사실 소상공인도 특별하게 이번에만 에너지 바우처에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우리 이제는 그 당시에 막 주장이었죠. 그때 막 얘기를 하고 공론화하고 소상공인 전기요금 지원해야 된다 했는데 나왔잖아요. 이게 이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특별 지원이, 그래서 이름이 특별, 이름이요. 소상공인 전기요금 특별지원의 공식 이름입니다. 물론 바뀔 수는 있어도 지금 정부에서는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특별 지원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공론화하고 우리가 얘기를 하니까 나오긴 나오잖아요. 이렇게. 물론 대상자가 삼천만 원 이하라서 <laughs> 조금 아쉽긴 아쉽지만 그래도 목소리를 내니까 이게 하나하나 바뀌는 거잖아요. 여러분 아마 작년에 저랑 같이 막 여정가족님들 다 기억나실 겁니다. 그죠? 어, 전기요금 지원해야 된다. 소상공인도 에너지 바우처 들어가야 된다. 지원해야 된다. 현금 지원해야 된다. 어, 이 나온 겁니다. 물론 좀 아쉽지만은 고지서에서 차감하는 방식으로 됐지만은 나왔긴 나왔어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담아주세요. 음, 여러분의 의견을 담아서 당연히 제가 가장 그 예상되기를 아마 삼천만 원 이하 이 기준이 너무 까다롭다는 의견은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그죠? 건설적인 어떤 대안을 여러분의 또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면 또 위에 분들이 보고 나서 아, 이거를 좀 바꿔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다른 또 정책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많이 담아주십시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은 경제적 자유를 위한 경제공부 스터디입니다. 매일 여덟 시에 올라가고요. 속보는요, 긴급방송 이런 거는 수시로 올라갑니다. 저는 경제평론가죠. 그래서 다양한 방송에서 고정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수요일이다 보니까 연합뉴스 경제티비 아침 방송이었어요. 그래서 세계 경제, 뭐 한국 경제에 대해서 잠깐, 어, 얘기를 또 하고 왔고, 여러분께서 뭐 여러분께서 궁금했던 내용, 여러분의 경제 비서로서 챙겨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일매일 방송 보셔야지만 여러분 놓치지 않고, 어, 이 흐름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전기 요금도요, 이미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새로운 정보가 또 오늘 발표가 돼서 이제 업데이트를 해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얘기야 그러시면 안 돼요. 매일매일 챙겨보시면 다 이해가 돼요. 아, 그리고 내가 받을 게 이거구나. 아, 나는 이거 대상자가 아니구나.
여러분, 정보가 왜 중요하죠? 대상자가 아니면 그냥 잊어버리면 되잖아요. 그럼 내 일에 충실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정보가 느리고 잘 모르면 어, 이거 내가 인지 아닌지 시간 뺏깁니다. 알아보느라고. 그쵸? 그게 여러분께 돈 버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제가 경제비서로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매일 챙겨 드십시오. 제가 떠 먹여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여정 채널과 함께 주십시오. 우리 여정가족님 남아 계시고요. 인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잠깐 볼게요. 지금 일단 오늘 얘기했던 게 이제 전기요금 특별 지원 요거 얘기입니다. 그죠? 제가 항상 그 여러분 지원 정책을 다 체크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요거 오늘 이제 말씀드렸고, 여러분 이금융권 이자 요거, 요거 이금융권 이자 여기 잘 보이시나? 여기 화면? 더 그게 확대가 안 돼갖고요. 자, 요거 조만간 또 한번 방송하겠습니다. 이금융권 이자 요거. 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일금융권이죠. 여러분 지금 댓글 많이 주고 계시죠? 어, 받았어요. 어, 어디 나왔어요? 뭐 이렇게 농협 오늘, 오, 농협은 오늘 들어왔나 봐요. 오늘 많은 분들이 농협 거 받았다고, 어, 말씀 주시는데, 자, 그래서 일금융권은 지금 이제 들어가고, 요거는 이제는 내일이면 끝납니다. 예, 이거 들어가는 거 내일이면 끝나고, 일금융권은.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게 이제 이금융권 이제는 곧 들어가요. 설 끝나고 요거 이제 삼월 중순부터 들어가기로 돼 있거든요. 접수일이. 이건 접수하셔야 됩니다. 이금융권은. 자, 그 다음에 요거 근데 중요한 내용이라서 지금 정보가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거든요. 정보가 계속 발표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정책을 가다듬고 있는 거죠. 요거 이제 조만간 또 한번 발표할게요. 제가 방송하겠습니다. 자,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아시죠? 이거 이월 달에 한번 더 가는 거 아시죠? 예, 일월 이십구일 이것도 방송 한번 더 할 겁니다. 예, 일월 달 건 끝났고요. 지금 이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일월 달 거 예산 사천만 원짜리 요거 이제 끝났어요. 일 차는 끝났고 이 차 거 남아있죠. 이월 달에 들어갑니다. 요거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한 번 더 해달라 하셔갖고요. 요거 어차피 이월 달 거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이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에너지, 어, 소비 효율 일 등급 고율 구매 지원 요거, 요거 예산 소지시가 이건 정부에서 하는 거죠. 정부에서 하는 거. 요거 이제 삼월 말에 들어갑니다. 요거 삼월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은행 거는 아직 남아있어요. 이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여기 안, 안 보이네. 그죠? 잘려갖고. 예. 보이시죠? 여기, 여기. 이월 이십삼일. 예, 제가 저 얼굴 가려버릴게요. <laughs> 보이시죠? 이제. 자, 이월 이십삼일. 예, 제 얼굴을 가려야 되겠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여러분도 챙겨주셔야 돼요. 아직도, 이거 뭐야? 그러신 분들 안 됩니다. 진짜, 진짜 난 힘 빠져요. 하나은행 이거 뭐지? 디지털 전환기기 이거 뭐야? 이러시면 저 힘 빠집니다. 아니, 똑같은 질문을 너무 많이 주세요. 우리 여정가족님이. 그래서 제가 답변 드린 것도 너무 힘, 힘차, 힘들어. <laughs> 했던 얘기인데. 어, 그러니까 꼭 여러분 이거 이미 했던 얘기입니다. 예, 일월 이십이일부터 들어갔고요. 그래서 요거 꼭 챙겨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얘기 안 해도요, 줄줄이 많아요. 지금 막 줄줄이 많습니다. 보세요. 줄줄이 많아요. 끝난 것도 있고 안 끝난 것도 있고 이미 다 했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챙겨 주셔야 돼요. 제가 얘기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잠깐 설명이 되었어요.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어, 요거 얘기해도, 어, 이제 다 방송 쭉 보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쭉 알잖아요. 아, 정책이 이렇게 가고 있구나. 그죠? 아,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이걸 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려도 다 기억나실 거니까 한번, 어, 한번 서머리 해드렸습니다. 아, 이제 또 설 끝나고요. 아마 엄청나게 또 쏟아져 나올 거예요. 왜? 총선 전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정신 또 바짝 차리셔야 돼요, 또. 예, 그래서 시작하세요. 요거 신청하십시오. 그럼 또 신청. 아시겠죠? 자, 우리 인사하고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이처럼 여러분의 경제 비서입니다. 예, 여러분 정말로 제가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없도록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아, 내가 장사하느라 바쁘잖아요, 여러분. 사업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못 챙기는 거 압니다. 아, 알기 때문에 제가 챙겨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꼭 챙겨 드십시오. 그래서 어, 나한테 맞는 거는 지원해 보는 거고, 아, 나에게 대상자가 아니면 그냥 깔끔히 잊어버리는 거고, 그래서 마음 편하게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여러분, 여러분의 경제 비서로서 늘 여러분 곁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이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전기요금에 대한 새로운 내용이 떠서 속보로 전해드렸고요. 어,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오후 일곱 시에 우리 여정대학, 아, 불로초 일기 우리 교육생 여러분 오후 일곱 시에, 저녁 일곱 시에 만나 뵐게요. 잊지 마십시오. 신청하신 분들. <laughs> 예, 만약에 어, 저 신청했는데 연락 못 받아서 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셔야 됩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야 되니까. 아시겠죠? 아, 제가 굳이 이 시간 통해서 왜 말씀드리냐면, 아, 신청하셨는데 못 들어오실까봐 그래요. 그 우려스러운 마음에 다시 한번 코멘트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도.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힘차게 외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